사랑하는 주님, 여러 가지 폭력과 학대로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은 자들이 있습니다. 어떤 말로도 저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상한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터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생생하게 들려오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더 이상 아픈 과거에 얽매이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슬픈 기억을 떠나보낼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소서. 내가 너의 억울한 마음을 다 안단다. 내가 다 보았단다. 아들아, 딸아, 내가 너의 아픔을 안다. 내가 얼마나 부끄러웠고, 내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고, 내가 얼마나 두려웠는지 내가 안단다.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이 내가 너의 원수를 갚아주고 공의로운 나 하나님이 너를 대신해 심판할 거야. 내가 너의 모든 억울함을 풀어줄 거야. 지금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이 저들의 영혼 깊은 상처에 닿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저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모든 원수를 갚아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모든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온전히 주께 맡겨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넓은 품에 안겨 주님이 들려주시는 따뜻한 위로와 사랑의 음성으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두려움에 사로잡혀 꼼짝도 못하는 자들이 있다면 이 시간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시옵소서. 우리를 좌절하게 했던 모든 과거의 기억을 잊게 하시고 다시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게 해 주시옵소서. 평안을, 담대함과 의연함을 주시옵소서. 저들 안에 있는 모든 무기력한 마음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시고 죽고 싶은 생각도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더 이상 과거의 상처를 붙들고 원망하며 살지 않겠습니다. 저를 힘들고 아프게 했던 모든 사람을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용서하겠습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제가 어떤 아픔과 상처를 지녔을지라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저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우리를 막아선 원수들이 쫓겨나갈 줄 믿습니다. 모든 어둠의 영이 떠나감을 믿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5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주일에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주신 말씀을 통해 새롭게 발견한 것을 실천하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요, 우리에게 세상 유행 풍조를 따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유행 풍조를 본받지 말라는 것은요, 모방하지 말라는 의미입니다. 본받고 모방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요, 본받고 모방한 대상을 잘못 선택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기독교인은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첫째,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려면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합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는요, 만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악인들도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함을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부르심을 받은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사랑하신 그 사랑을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서로 인자하게 대하고 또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심과 같이 용서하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내가 기대하는 것 그 이상으로 나를 더 많이 사랑하시고 위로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이러한 깨달음과 확신이 있어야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다라고 온전히 선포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려면요, 예수님을 모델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라고 말씀할 때도 이것은 아가페 사랑입니다. 그런 삶의 본을 보이셨던 분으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여기에서 제물은요, 하나님께 바쳐진 예물입니다. 우리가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바쳐진 제물처럼 반드시 행해야만 하는 덕목입니다. 그래서 본문은요, 희생제물이란 용어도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희생제물이 죽은 것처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은 그 마음속으로 나도 이 생축처럼 죽었다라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희생제물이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으로 간주하시고 향기로운 제사로 여기시고 열납하여 주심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나눔의 제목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아버지인 하나님을 본받으려고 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을 본받기 위해 향기로운 희생제물로 예배드리는 가정과 개인에게 하나님께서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기억하시면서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요, 주님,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수님을 모델로 삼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교회를 위해, 또 사역과 또 담임 목사님, 또 교구와 구역을 위해, 또 개인과 가정을 위해, 또 산불로 피해를 입은 또 국민들과 또 우크라이나 그 땅의 평화를 위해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주님을 본받는 자 되기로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모델로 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본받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아름다운 생명의 열매를 맺어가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구와 구역의 식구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섬길 때에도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이웃들이 또 산불로 인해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땅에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길 원합니다. 그 모든 중보의 기도까지도 하나님 잘 감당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